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넓은 대지 면적과 푸른 잔디마당을 가지고 있는 시골 촌집을 소개하겠습니다. 단장면 미촌리에 있는 촌집입니다. 전체 대지 면적은 264평으로 되어 있고 건축 면적은 약 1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밀양 IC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주택에 대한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입니다. 마을을 통과하기 때문에 외길을 조금 따라옵니다만 승용차나 트럭 같은 경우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도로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주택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자세한 모습 보시겠습니다. 주차는 우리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차 한 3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올 것 같습니다. 푸른 잔디마당이 상당히 넓죠. 그리고 이쪽은 텃밭인데요. 텃밭 뒤에 모습을 보시면은 다 돌담으로 다 경계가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모습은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하는 대문 옆에 보시면은 경계를 정원수로 다 꾸며 놓으셨습니다. 그 경계를 따라서 정원수가 다 심어져 있네요. 요 앞쪽은 돌담으로 또 이렇게 경계를 표시해 두었습니다. 우리 주택 앞쪽은 막힘이 없습니다. 앞 마을도 다 보이고 멀리 있는 산까지 다 보이네요. 여기 앞쪽은 농어촌 관광 휴양단지가 지금 조성 중인데요. 그 부분도 한눈에 다 보입니다. 경치 하나는 되게 좋네요. 텃밭으로 사용 중인 공간입니다. 면적은 약 한 20평 정도 되어 보입니다. 이 앞쪽에 돌담이 하나 있는데요. 그 뒤쪽 경계까지입니다. 여기 주택 뒤에도 텃밭으로 쓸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 모습입니다. 시골 촌집이 기초가 시멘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 같은 경우도 기초가 원래는 한 요 정도가 기초가 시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공간을 좀 확장해서 쓰기 위해서 앞쪽에 데크를 다 다셨네요. 밑에 바닥을 보시면은 시멘이 있습니다. 요까지가 원래 기초인데 데크를 다셔가지고 넓게 쓰고 계십니다. 데크로 들어가는 입구는 두 군데입니다. 현재 보는 영상과 반대쪽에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현재 미등기 건축물입니다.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택 내부 구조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면은 좌측편이 방이고요. 이 앞쪽이 지금 방, 내부는 방 두 개와 뒤에 욕실로 되어 있고요. 좀 오른쪽에 보시면은 좀 달아낸 공간이 보이는데 이쪽이 부엌입니다. 부엌은 내부에서는 들어갈 수 없고 외부에서만 부엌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럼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자세한 모습 보겠습니다. 시골 촌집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시골 촌집을 앞에 데크를 달고 내부를 일부 수리해서 지금 쓰고 계십니다. 먼저 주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주방은 깨끗하네요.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렇게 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좀 내부 방입니다. 내부에서 부엌으로 들어가는 문이 연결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외부에서만 이용 가능합니다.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문이 두 개가 보이는데요. 두 개 다 방입니다. 오른쪽 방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상당히 넓은 구조로 되어 있네요. 정문에 보이는 창이 주방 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마당을 볼 수 있는 큰 창도 하나 있네요. 여기는 욕실입니다. 욕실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외부에서 들어올 수 있게 문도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시골 촌집을 좀 수리해서 쓰고 계시는 모습이 보입니다. 위에 지금 천장을 보시면 약간 굴곡이 젖어 있는데요. 그 위쪽은 좀 습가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단장면 미촌리에 있는 텃밭과 넓은 푸른 잔디마당을 가지고 있는 시골 촌집이었습니다. 햇살 좋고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시골 생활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보다 더 궁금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Nothing will be lost if you die.